그럼 만약에 공이 절로 가면 가운데 누가 보죠? 네, 제가 여기서 이렇게 좀 움직여가지고 보는 거라서, 그래서 발을 좀 더 열어주고 나한테 오는 공을 잘 받아야 되는데 대부분 다 오른발이 다 너무 앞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공간이 좀 좁아진단 말이에요. 여기를 아예 못 받거나 여기를 받을 수 있긴 한데 겹쳐버리는. 수비 위치가 제가 여기 있어요. 그럼 볼이 직선으로 올라가면 이 볼이랑 대각선에 있는 사람이 가운데를 더 많이 봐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럼 만약에 공이 절로 가면 가운데 누가 보죠? 네, 제가 여기서 이렇게 좀 움직여가지고 보는 거라서 직선 수비 자세를 잡을 때 이 가운데까지 생각을 많이 안 해도 돼요. 그래서 발을 좀 더 열어주고 나한테 오는 공을 잘 받아야 되는데 대부분 다 오른발이 다 너무 앞으로 나와 있어가지고 공간이 좀 좁아진단 말이에요. 여기를 아예 못 받거나 여기를 받을 수 있긴 한데 겹쳐버리는. 그래서 오른쪽에서 다 오른손잡이잖아요. 그래서 오른쪽에서는 오히려 오른발이 약간 뒤로 가도 돼요. 앞으로 뭐 나오지 말고 뭐 나란히 잡거나 뒤로 가서 이렇게 잡으면 딱 봤을 때 어때요? 이만큼 다 볼 수 있잖아. 이렇게 수비를 다 볼 수 있고, 왼쪽에서는 오른발이 나와도 되는데 이렇게 앞뒤가 아니라 나란히 있는 상태에서 살짝만. 여기는 왜 이렇게 되냐면 가운데 제외하고 이만큼이니까. 가운데도 안 보는 거 아니에요. 보긴 보는데 조금 더 이 파트너가 더 많이 보니까 왼쪽에서는 이 사이드 방향 때문에 이렇게 하면 여기가 각이 안 나와서 약간 이렇게 보고 이런 식으로. 그다음에 오른쪽에서는 이게 오히려 반대로 여기는 칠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이쪽을 볼 수 있게. 그래서 오른발이 보통은 오른쪽에서 오른발 약간 뒤로, 왼쪽에서는 약간 앞으로인데 앞이라는 게 이렇게 앞이 아니라 약간 이렇게 요 정도? 그래서 정면을 좀 바라볼 수 있게. 언더 만약에 하셨죠? 직선으로. 직선 했어. 그러면 자세 봐보세요. 다리 더 넓게. 그렇지. 넓은 상태에서 오른발 빠져도 되는 거야. 약간, 그렇죠. 근데 좁아지면은 이게 이렇게 되잖아. 그래서 넓게 한 상태에서 오른발 빠지고 가운데는 내가 약간 이렇게 보는 게 아니라 저 사람 보고 이렇게. 그러면 여기까지 제가 볼 수 있잖아. 대각은 좀 시간이 있고 여기까지는. 그리고 만약에 공이 절로 올라갔어요. 그럼 제가 이렇게 오고 조금 저쪽 보고 약간 더 붙어줘. 그래서 여기까지 봐야 돼요. 저는 한 요 정도까지밖에 안 봐요. 그래서 5대5로 보는 게 아니라 한 60% 정도 봐주고 제가 조금 더 있죠. 공이 다시 절로 갔다? 그러면 우리 다시 움직여야지. 이렇게. 공이 다시 절로 갔다? 이렇게 움직여주고. 그래서 가운데는 누구 거? 대각에 있는 사람.